네, 이번엔 Scale Wipe 한번 해보겠습니다. Effect Transition의 CC Scale Wipe입니다. 메뉴 구성 Stretch Center Direction 요렇게 되어 있고요. 되게 간단한 효과예요. 요런 방식으로 픽셀 밀어버리는 애고요. 센터 이용해서 요런 방식으로 전환해 주실 수 있습니다. 밀려나 있는 부분의 나머지는 투명하게 되고요. 밀려나는 방향도 조절해 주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밀 수도 있다라는 거. 이렇게 밀려나는 픽셀 쪽이 생각보다 예뻐서 써먹을 때가 많은 CC Scale Wipe였습니다.